볼빨간 사춘기 안지영이 멤버였던 우지윤의 탈퇴에 관한 심정을 털어놨다. 지난 십삼 일 방송한 에서는 전직 바둑기사 이세돌, 오마이걸 효정, 개그맨 이국주 그리고 볼빨간 사춘기 안지영이 출연했다. 지난 사월 볼빨간 사춘기는 우지윤의 탈퇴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날 안지영은 우지윤에 관해 고등학교 친구라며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사 년간 함께 했다고 밝혔다. 우지윤이 공식 탈퇴를 선언하기 전 사 년간 너무 많이 달려와 쉬고 싶다는 말을 많이 했다고 전해 눈길을 끌었다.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새길을 걷게 될 우지윤의 안지영은 도전을 즐기는 친구이기에 응원한다면서 언젠가 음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바람을 드러냈다. 안지영은 우지윤의 갑작스러운 탈퇴로 인해 생겨난 불화설에 관해서도 언급했다. 안지영은 사이 안 좋은 것 아니냐, 부당한 대우를 받은 거 아니냐, 빛을 못 봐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루머가 많이 돌더라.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해서 가는 건데 불쌍한 사람을 만들고 불화로 인한 탈퇴라고 억측을 하니 속상하고 화도 났다고 속내를 내비쳤다. 그러면서 루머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한 안지영은 사이가 안 좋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게 아니다. 잘 지내고 있다며 자신과 우지윤을 향한 응원을 계속 해줄 것을 부탁했다. 한편 안지영은 이날 진행한 새 미니 앨범 사춘기집이 꽃봄나비를 발매 기념 온라인 쇼케이스에서 우지윤의 탈퇴의 빈자리를 크게 느꼈다고 털어놨다.